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수가 전체적으로 좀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는 와중에 우리 테슬라는 지금 사백 달러를 다시 한번 탈환하면서 위로 V자 반등을 이뤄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계속해서 여기가 기회라고 말씀드렸고, 기존에 저가에서 매수하셨던 분들도 충분히 평단가 훼손을 하면서까지 매수 포인트로 짚어드렸었는데요. 이유가 지금 제가 공매도가 지금 크게 물려있다 말씀 한번 드렸었고, 근데 이 부분이 실제로 나타낸 게 이전에 빌 게이츠가 공매도를 한 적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빌 게이츠가 이걸 아직도 약 칠 년을 넘게 가지고 있다라는 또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가지고 있으면 엄청난 손실이 일어났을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계속해서 일론 머스크가 공매도에 대해서 비판과 비난, 그리고 이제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왜냐? 이전에는 이런 생산 큰 캐파를 만들기 위해서 재정적으로 힘들었던 시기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테슬라가. 그래서 항상 공매도에 대해서 표적이 되었었어요. 왜냐면은 이런 생산 캐파를 크게 늘리기 위해서는 돈이 계속 필요한데 주-, 재무적으로는 안 좋으니까 공매도 리포, 공매도 세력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제목이었죠. 이제 전기차 시대는 안 된다 하면서 레거시 회사들한테 밀릴 거다. 그리고 재무적으로 안 좋다. 이렇게 하면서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를 치면서 리포트까지 치니까 개인들은 공포에 질려서 팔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일론 머스크는 현재는 어떤가요? 지금 분기 최대의 현금 보유를 하고 있고 지금 미국, 유럽, 한국 수입차 일 위입니다. 판매 대수 일 위. 그리고 기존 레거시 차량 회사들은 전기차 부분에서 물러나고 있을 때 현존 전기차 단연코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이뿐만 아니라 에너지 분야에서도 우주 분야에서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회사가 바로 테슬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시장, 시장의 불안을 야기할수록 그런 비난적인, 비판적인 말을 하는 기존 공매도 세력들에게 계속 날선 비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신감이 주가의 형태로 충분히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새로운 소식도 말씀드리면서 계속해서 단기적인 대응 포지션은 어디까지 갈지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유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테슬라 파이팅 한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간략하게 간밤에 지수 한번 짚어드릴게요. 나스닥 종합지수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비트코인 부분에서 지금 고가 대비 하락률이 이십육 퍼센트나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은 자산이 무시할 수 없죠. 거의 나스닥과 비슷하게 가고 있고 고점 대비 비트코인만 크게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유동성에 대한 불안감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역으로든 반대로든 비트코인이 하락함에 따라서 유동성에 대한 의심, 의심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이 하락했으니까 뭐예요? 자산이 비트코인 저가 매수로 들어올 수도 있겠죠. 이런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읽으신다면 아, 지금 왜 지수적으로 이렇게 흔들리고 있지? 라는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표면적인 부분을 앞서 볼게요. 투자자들은 엔비디아 실적과 고용보고서 발표를 앞두고 위험 자산을 회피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하고요. 블룸버그에 따르면은 옵션 트레이더들은 약 육 점 오 퍼센트의 변동을 예상하고 있어요. 이는 일 년 만에 가장 높은 내재성 변동이라고 하고요. 엔비디아는 피터 틸의 헤지펀드인 틸 매크로 엘엘씨가 지난 분기 엔비디아 지분 전량을 매각했다는 소식에 하락한 반면 구글은 워렌 버핏의 버크, 버크셔 해서웨이가 삼 분기에 약 사십구억 달러의 규모의 지분을 취득했다는 소식에 상승했죠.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구글이 혼자서 플러스 삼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물론 테슬라도 올랐습니다. 큰 폭으로. 이 정도의 움직임이 뭐냐면 결국에는 이런 하락 시장에서도 이 중요한 인물의 행동이나 발언, 말, 자신감은 결국엔 주가의 형태로 충분히 발현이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테슬라가 우위에, 압도적인 우위에 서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게 이번에 간밤에 나타났었는데 모든 시장 자산이 다 하락하고 있는데 테슬라와 이 구글만 단연코 상승하고 있다. 근데 지금 테슬라는 뭐다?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사백 아래에서 물려있단 말이에요. 크게. 그래서 여기에서 당연히 숏 스퀴즈가 일어나면서 크게 급반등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공매도들이 물려있는 와중에 일론 머스크가 또 공매도들에 대해서 너희도 후회할 거라는 이런 날선 비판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한번 확인하셔야 되고 지금부터 더 집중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과거에 일론 머스크는 말을 했었습니다. 대중들이 이해했으면 해서 하는 말인데 빌 게이츠가 했던 것처럼 테슬라에 대해 공매도를 치면 그 사람이 가장 큰 수익을 얻는 경우는 회사가 파산할 때뿐입니다. 게이츠는 몇 년 전 테슬라가 가장 힘들었던 시기 테슬라가 망할 거라고 거대한 베팅을 했고요. 그렇게 큰 공매도 포지션은 일반 투자자들에게는 주가를 더 끌어내는 효과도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빌 게이츠에 대해서 언급을 한 바가 있어요.
그리고 추후에 또 내가 아는 한 빌 게이츠는 여전히 테슬라에 대한 그 거대한 베팅을 들고 있다. 정말 그런지 누군가에는 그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게이츠는 거칠에 가까운 환경단체들에 기부해달라고 나에게 뻔뻔하게 요청해놓고 동시에 테슬라가 망해서 오억 달러를 벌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점에서 그의 자기인식 부족과 위선은 정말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계속해서 빌 게이츠를 비판했었습니다. 그에, 그거에 따라서 최근에 십일월 십육일 저녁 테슬라 실리콘밸리 오너스는 빌 게이츠 재단이 보유했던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의 육십오 퍼센트를 매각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거에 대한 부분이 빌 게이츠가 테슬라 공매도 손실을 메우려나 봐 라며 농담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빌 게이츠가 지금 현재 공매도로 손실 보는 게 얼마나 크길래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의 육십오 퍼센트를 매각할 정도로 이런 소식이 나타나는 걸까요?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되고, 일론 머스크의 글의 댓글로 빌 게이츠가 테슬라에 대해 약 팔 년 동안 유지해온 미친 공매도 포지션을 완전히 청산하지 않았다면 곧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면서 추가적인 경고를 했거든요. 이게 지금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금 공매도에 대한 자신감이 주가의 형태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오르면 오를수록 이 공매도 개인들이건 세력들이건 뭐겠어요? 공포감에 의해서 숏스퀴즈, 그리고 주가를 강제적으로 위로 살 수밖에 없다. 숏스퀴즈가 터지면서 더욱더 가파른 상승을 개별적으로 테슬라가 나타줄 거고, 지금 지수는 하락하는데 벌써 올랐어요. 그렇다라는 건 지금 먼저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수가 내린다라고 공포감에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는 아, 이런 공매도 세력들과 싸우는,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우리는 테슬라를 뭐 십 주를 가지고 있냐 백 주를 가지고 있냐, 그냥 주식을 모으는 개념으로 장기 투자, 뭐 단기 투자도 윗방향으로 롱으로 보는 게 좋겠습니다. 항상 그렇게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고, 그 결과는 항상 계좌가 플러스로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부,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어, 일론 머스크의 발언 중 팔 년이라는 기간을 비춰볼 때는 십칠 년도부터 공매도를 하기 시작한 것으로 보이고, 그것이 사실이라면 테슬라 주가가 그 기간 동안 스물여덟 배 상승한 점을 고려할 때 손실이 정말 막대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주식 이제 육십오 퍼센트를 매도했다라는 게 어, 이거에 대한 그 손실을 생각하면은 정말 엄청나다는 거죠. 그러니까 머스크 말 기준으로 보면은 그 당시 이제 오억 달러를 공매도를 쳤는데 만약 그 포지션을 스물여덟 배 오른 지금까지 그대로 들고 있다면 달러 기준으로 약 백삼십오억 달러고요. 원화로 약 이십조 원에 달하는 수준의 손실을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빌 게이츠가, 그 유명한 빌 게이츠가 테슬라의 공매도를 침으로써 나타난 결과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반 개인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음, 개인들이며 뭐 어떤 유저, 유명한 월가 헤지펀드들 세력들이며 다 지금 엄청난 손실을 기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경험을 통한 뭐예요? 공포감이 확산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공매도를 쳤던 그런 세력들은 온전하지 못했어요. 다 손실을 기록했었습니다. 우린 그걸 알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회사로 압도적으로 앞서게 된다면 그 공매도 포지션은 빌 게이츠조차 파산시킬 거라고 또 강력하게 말한 바 있죠. 엄중 경고한 적이 있는데 이때와 달리 어제의 경고는 이제 신규 보상안 통과가 된 이후이기 때문에 신규 보상안이 자율주행, 로보틱스, 에너지, 테슬라를 그러니까 폭풍 성장시킬 야심찬 계획, 실체가 있는 상태죠. 이 말을 한 게 이십사 년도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는 어떻냐고요. 최대 현금 보유량을 들고 있고 엄청나게 전 세계적으로 수입차 판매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결국에는 이제 로보틱스로 전환, 그리고 에너지 부분에서도 성장률이 팔십 퍼센트가 되고 있죠. 이러한 우리들은 인사이트를 갖고 테슬라 주식을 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또 여기에서 이 공매도 친 세력은 이 빌 게이츠만 있는 게 아니겠죠. 테슬라 공매도로 막대한 손실을 입고 명예가 실추된 짐 차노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테슬라 커뮤니티에서 오랜 조롱의 대상으로 유명한데요. 최근에 론바론이 말했던 테슬라 목표가 이천오백 달러라는 말에 대해서 말이 안 된다라고 또 정신을 못 차리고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이유는 테슬라의 지난 일 년 에이아이 투자액이 삼십 달러도 안 된다. 빅테크 에이아이 지출의 일 퍼센트 수준이라서 에이아이, 로보틱스 리더가 될 수 없다라고 비판을 했고요. 그리고 에프에스디가 여전히 레벨 투에 머물러 있다고 비판을 하면서 기존 레거시 차량들과 다를 게 뭐냐라는 그런 황당한 소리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말할 가치조차 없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빅테크 에이아이 지출의 일 퍼센트 수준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전 세계적으로 테슬라 유저들을 통해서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는 테슬라는 기존 에이아이 기업들과 다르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정말 생각이 없는 모습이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에스디가 레벨 투라고 하면서 비판을 하는데 지금 이거는 조금만 영상을 봐도 기존 레거시 차량들은 앞으로 가는 이 주행 모드 이런 부분 그냥 차선 간격 수준의 수준인데 같은 레벨 투라도 이 테슬라는 자동으로 주차까지 하고 길까지 하고 차선 변경까지 한다는 거죠. 도대체 같은 레벨 투, 투이지만은 그 수준이 다를지언, 다를지언정 이 짐 차노스는 전문가라고 하기에는 너무 부실한 이런 비판을 하고 있다는 거죠. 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막대한 손실을 공매도로 통해서 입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정말 아직도 정신이 못 차렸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또 한 말이 있죠. 어, 그렇게 공매도로 손해보고도 아직도 그렇게 사냐라고 좀 한심한 듯한 음, 그런 제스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저도 뭐 크게 이제는 관심을 안 가져도 되는 그런 부분들이고, 지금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실질적인 이제 실체가 짜여져 있는 이 테슬라기 때문에 에너지, 로보틱스, 에이아이, 자율주행 모든 걸 다 갖추고 있죠. 게다가 우주산업까지. 근데 뭐다? 다 일 위예요, 일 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대체 공포감에 떨 게 뭐가 있냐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 기회를 줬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사백 달러에서 고정될 건 움직임이 삼백 달러, 뭐 물론 삼백구십 몇 달러까지 내려갔지만은 삼백팔십 몇 달러까지 기회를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회를 소중하게 가져가야 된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을 보자면은 뭐 갑자기 V자 반등한다고 해서 뭐 플러스 십 퍼센트 급등 안 하네? 아, 그럼 여기에서 다시 내릴 수 있겠지라고 좀 비판적인 부정론자들 시선에서 보면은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뭐 그렇게 현실이 나타날 수 있지만은 항상 돈을 버는 건 긍정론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빌 게이츠마저도 이십조 원이 넘는 손실을 봤습니다. 뭐다? 부정을 해서. 그리고 뭐 짐 차노스 그 양반도 결국에는 공매도 이 부정의 형태로 인해서 막대한 손실을 입었고 삼조가 넘는, 그리고 그 제, 그 파산했었죠. 이런 긍정론자들, 그러니까 우리 같은 주주 개, 개인들은 결국에는 백 달러, 이백 달러였을 때 사가지고 지금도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지금 현재서도 매수해도 단기간적으로 뭐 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상태에서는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등폭이 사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별로 안 나왔어요. 왜냐면 지금 지수적으로 압박이 강하기 때문인데 여기에서 지금 공매도가 숏 스퀴즈가 터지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다가 이제 비트코인이 반등 시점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유동성 자산, 게다가 엔비디아의 실적 모멘텀과 더불어 가지고 어 폭발한다. 약간 이런 그림으로 그리시는 게 좋겠고, 결국에는 지금 최근 보상안에 따른 십이 단계 목표감이 있죠. 그 중에 일 단계가 뭐다? 말씀드렸잖아요. 시가총액 따지면은 지금 육백 달러를 만들어야 돼요. 일론 머스크의 목표는 이 육백 달러 테슬라를 만드는 겁니다. 이거를 아주 간단하게 개념을 이해하셔야 돼요. 열두 단계 목표 중에 그 첫 단계가 육백 달러라는 거예요. 그럼 뭐다? 시장의 심리에서는 아, 테슬라가 육백 달러까지 가야 되네라는 목표감이 있는 거예요. 지금 코스피 우리 아시죠? 정부에서 어떠한 목표감을 가지고 있었죠? 오천 달러, 오천 피 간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천까지 올라왔잖아요. 원래 이천대 있던 코스피가. 그만큼 목표가, 가격적인 목표감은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집중을 하셔야 되고, 지금 이런 테슬라를 싸게 싸게 사기 위해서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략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략이 없으신 분들은 항상 불안하시죠. 아, 여기서 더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전체적으로 큰 시세 모멘텀으로 이 기회를 가져가면서 테슬라를 사면은 정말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일시 정지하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론 머스크, 캐시우드, 젠슨황 모두가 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냐? 우리 휴머노이드, 로보택시, 에이아이 산업만 정리하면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정리를 다 해놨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왜 기회냐? 이전에 과거 형태를 보면 알 수 있죠. 블링크 차징이라고 해서 전기차 충전 수혜로 움직였던 녀석이 있습니다. 테슬라가 같은 기간에 팔백 퍼센트 증가할 때 이 녀석은 이천이백 퍼센트가 증가했다라는 거죠. 그럼 뭐다? 미국에서도 테마성 부각이 있다. 그러면 휴머노이드는 어떻겠냐는 거예요. 휴머노이드로 가는 아이들은 얼마나 많이 수십 배가 성장하겠냐. 물론 테슬라도 많이 오르겠지만은 이런 중소형주들은 더 크게 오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중국에 관련된 휴머노이드 기업들이 계속해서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기회인 건 미국 시장은 지금 아직 바닥이라는 겁니다. 안 움직였고 이거에 대해서 정리를 다 해놨고 우린 여기서 기회를 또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테슬라도 가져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럼 이 녀석들을 어떻게 가져가느냐? 이런 고가에 사면 절대 안 돼요. 고가에 사봤자 어, 추가적인 기대 수익이 적어요. 그리고 빠르게 단기간 수익도 안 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항상 마켓 메이커들은 일부러 결국에는 위로 올라갈 것들인데 파동을 만들어서 개인들의 이탈을 유도합니다. 여기서 개인들이 손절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러면 뭐냐? 개인들이 손절할 이 하단 자리, 싼 자리에 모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단기간 그러면 백 퍼센트 수익 먹을 수 있고 단기간 삼백 퍼센트 수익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수익금으로 테슬라 더 살 수 있다라는 전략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보느냐 모르고 보느냐가 너무나도 크다. 그리고 바닥에서 항상 사기 때문에 현금에 대한 유동성도 좋다라는 거죠. 언제든지 보합권 그리고 약수익권에서 팔면서 어, 테슬라가 개별적으로 싸졌어? 그럼 또 이동하고 이런 유동성까지 확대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런 종목들이 미국 시장에선 매우 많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다 이런 channeling을 그리면서 market maker, channeling 매매를 하면 된다라는 거고, 제가 테슬라도 장중에 새벽 네 시 때 이전 영상 보시면은 사백 달러 깨졌을 때 정말 구독자님들과 집중해서 매수를 했어요. 이런 알람 신청 받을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보시면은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서 링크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요. 링크 클릭하시면은 구글 폼이 나타납니다. 구글 폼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안전하게 전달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용하실 혜택, 테슬라 실시간 정보 공유하고 요거 저평가주 분석 자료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료 정보 받아볼 연락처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지 제가 말씀드리는 이 테슬라 실시간으로 정말 저가 라인 잡혔을 때 제가 살 수 있도록 알람을 드릴 거고요. 게다가 이제 텐배거 열 배, 최소 열 배, 한 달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목표로 둔 이 저평가주를 우리가 또 하단 자리에서 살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만 함께 외화벌이를 하러 갈 겁니다. 그래서 무료로 정보 받아볼 연락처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중요한 부분들, 지금 빌 게이츠조차도 공매도로 해서 이십 조의 손실을 보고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계속 비판하고 있고 공매도들에 대한 너희들 그렇게 하면 파산할 거야 경고를 엄중하게 실시간으로 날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일론 머스크 믿고 그냥 모으면 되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이러한 인사이트들 꼭 챙겨 가시면서 시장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대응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